자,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게시물 작성, 이 backend하고 API 있죠. 이 녀석을 이제 backend하고 front하고 이제 연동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단은 저희가 back은 다 만들어져 있으니까 back을 먼저 실행시켜 놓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backend를 실행시켜 놓고, 이게 뭐야? 이렇게 실행시켜 놓고, 그 다음에 이제 front 녀석도 실행을 시켜 놓고 가겠습니다. board front 와서 npm run start 걸어주고요. 자, 이렇게 잘 걸어준 다음에 이렇게 실행되는 거 보고 <clears throat> 일단 로그인을 먼저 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메일 3에 이메일 3에 .com에 패스워드 해서 자, 로그인 시켜 놓고 일단 board right로 이동시켜 놓도록 할게요. 그러고 보니까 이 페이지에서 저희가 그게 있네요. 이걸 하나 제가 빼먹은 것 같아서 하나 추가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views의 board의 right 쪽에 index.tsx 오셔서 자, 요 녀석에 여기 있죠, 여기. 여기서 여기 밑에다가 한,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state 하나 만들어서 로그인 user 상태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좀 꺼내오도록 할게요. const 자, user 그래서 우리 login user라고 해놨네요. Use login user store라고 해놨죠. 자, login user인가? Login user 이렇게 잡혀있죠. 자, 이 로그인 user를 잡아줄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들어왔을 적에 만약에 이 로그인 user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하면은 그냥 return 시켜버리도록 할 겁니다. 그냥 return 시키지 말고 이동시키죠. 자, 여기서 자, 함수를 하나 만들도록 할게요. 아이고, 아이고, 잘못했다. 이 자리에다가 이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아홉, 열. 자, function <clears throat> navigate 함수 만들 거고요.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const navigator는 use navigate 해서 잡아주고 메인으로 돌려보내겠습니다.
내비게이터에서 이제 main path 이렇게 main path로 이동시키고 여기서 return 잡아주도록 할게요. 로그인이 안 돼 있는 상태면은 그냥 여기 못 들어오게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이렇게 잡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레이아웃 가서 우리 이제 레이아웃 가기 전에 여기서 APIs에 제가 index.ts 먼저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저희가 할 게 뭐냐면은 그 파일 업로드 부분을 제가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여기다가는 일단 먼저 밑에 이제 const 해서 파일 도메인을 제가 따로 만들 거예요. API 도메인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API의 v1 이런 식으로 붙기 때문에 빼고 이제 여기다가 도메인 슬래시 파일로 이렇게 지정을 해줄 겁니다. 자, 우리 설명을 안 적어놨죠? 안 적어놨으니까 그대로 갈게요. 그리고 const 해서 파일 업로드 URL, 자, URL 이렇게 지정해주고 얘도 함수로 잡아주겠습니다. 위에도 다 함수로 잡았으니까 파일 도메인에 우리 슬래시에 업로드로 이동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const에서 export const, 자, export const 해서 파일 업로드 이제 request 보낼 거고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저희가 파일을 받아와야 돼요. 그래서 데이터라고 이름 지어줄 거고 이 파일의 타입은 우리 form data 타입입니다. Form data 타입. 자, 이렇게 해주고 밑에다가 이제 const result는 await axios 보낼 거고 post 요청이죠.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는 저희가 API 명세서에 없기 때문에 직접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러, 파일 컨트롤러, 파일이고 업로드고 post 맞죠? 자, post 요청이고 이제 여기 파일 업로드 URL을 여기다 불러주고 여기 데이터를 보낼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옵션을 하나 추가를 해줘야 돼요. 옵션이 우리 이제 headers에 우리 content type이라고 있거든요. 이 content type을 이제 multipart form data 타입으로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적혀있으면 좀 더러우니까 제가 좀 잘라내서 여기 좀 더러워서 여기 위에다가 적어줄게요. 이제 multipart 이제 form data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녀석은 이렇게 잡아주겠다. 그래서 multipart form data를 이렇게 넣어주고요. 여기 async 안 걸어줬죠. 자, async 이렇게 걸어주고 좀 깔끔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then에서 결과가 완료된다면은 이제 response 받을 거고, 그 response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다시 가야 되죠. 자, 문자열로 이제 반환을 해줘요. 우리 URL을 받아오는 거죠. 자, 여기서 const 이제 response body 받아올 건데, 그래서 여기 타입은 string 타입이고 response에 있는 데이터를 꺼내올 겁니다. 그리고 return에서 response body 그대로 내보내 줄 거예요. 그 밑에서 이제 catch 해가지고 만약에 이제 에러가 발생했다 라고 하면은 뭐 특별한 이제 다른 녀석들 안 쓸 거고 그냥 이제 null값 반환을 해주도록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return result를 해주도록 할게요. 깔끔하죠? 자, 이렇게 잡아주고, 아, 요 위에 걸 닫아야 되는데, 자, 약간 좀 닫아주고, 자, 우리 layouts에서 header index.tsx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my page component 닫아놓고 upload button component 열어서 여기다가 이제 작업을 할 거예요. 이게 upload button click 이벤트 처리 함수라고 제가 적어 놓은 게 있죠. 자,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할 겁니다. <clears throat> 어떻게 작업을 해줄 거냐면은 일단은 우리가 먼저 이 post 요청을, 아, 요거 아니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거 먼저 만들어 놓고 와야 되는데 다시 여기 돌아올게요. 네, 죄송합니다. 자, 일단 APIs에 이제 request, 자, 여기로 와서 이 request에다가 새 폴더 만든 다음에 보드란 이름으로 만들도록 할게요. 그러고 나서 이제 새 파일 해서 index.ts 하나 만들어 놓고 다시 보드 폴더 아래에 새 파일 해서 post board request.dto.ts라고 적어주겠습니다. 그리고 export default, 자, 인터페이스 해서 post board request DTO 해서 여기 들어오는 이제 형태를 보면은 명세 좀 보도록 할게요. 게시물 작성에 title content board image list죠. 자, 그래서 string string string의 배열. 자, 그래서 title string, 자, content string, 그리고 board image list 그래서 string의 배열. 자, 이렇게 오타 없는지 한번 다시 확인해 주고요. 오타가 board image list content title 오타 없죠. 자, 이렇게 확인해 주고 여기서 이제 import post board request DTO 받아와주고 그리고 저는 이 쌍따옴표를 홑따옴표로 좀 바꾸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export type 한 다음에 이제 post board request DTO를 내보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잡아주고 그 다음 이제 response DTO 만들어 줄게요. Response에, 자, response 폴더 아래 새 폴더에서 자, 보드 만들어주고 이 보드 아래에다가도 또 index.ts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또 보드 아래 다시 또 새 파일 해서 post board response.dto.ts 이렇게 만들어주고 자, export default 자, interface 해서 post board response DTO 자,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 녀석 보면은 이제 그냥 전부 다 코드와 메시지만 이렇게 반환하고 있어요. 그래서 extends 해서 response DTO extend 시켜놓고 얘도 또 따옴표 좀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좀 따옴표 좀 바꿔놓고 그냥 이대로 만들면 되죠. index.ts에서 import post board response DTO 받아오고요. 이렇게 홑따옴표로 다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export type 해서 이제 post board response DTO를 내보내 주도록 하죠. 자, 됐죠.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 자, APIs에 있는 index.ts로 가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위에 보면은 sign up request 여기 있죠. Sign up request 여기 아래쪽에다가 제가 또 그걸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Const에서 자, post board URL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가로 쳐놓고 여기다가는 우리 backtick에 달러 중괄호 좀 치고 API 도메인에 슬래시에 URL이 아, 그냥 보드죠. 그냥 보드입니다. 그냥 보드 이렇게 잡아주고 여기 밑에다가 export const 해서 post board request 자, 이렇게 잡아주고 이 녀석은 저희가 또 Response body, 아, request body 받아와야 돼요. Request body 받아올 건데 이 녀석의 타입은 우리 post board request DTO 타입으로 받아올 거고 또 추가로 받아와야 되는 게 우리 access token도 받아와야 되죠. 우리 로그인된 사용자만 이제 게시물 작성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authentication, authorization 여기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string 타입으로 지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async 걸어주고요. Async 걸어놓고 자, 여기다 const result는 자, await 해서 axios.post고 요청은 우리 post board URL로 요청을 보낼 거고 request body를 데이터로 보낼 거고요. 그리고 우리 authorization에서 이제 access token 받아와서 전달할 겁니다. Then 해가지고 여기도 이제 그냥 response 받아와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const response body에 우리 post board response DTO 타입으로 받아오는데 녀석은 이제 response 있는 데이터에 존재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response DTO를 그대로 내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밑에서 이제 catch해서 만약에 에러가 발생한다면은 그 에러에 대한 처리는 우리 const 자, response body를 받을 건데 이 녀석은 이제 response DTO 타입으로 받아주고 이제 이 녀석은 에러에서 이제 response 있는 데이터를 꺼내오도록 할 겁니다. Return에서 response body 그대로 내 보내주도록 하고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이제 return에서 result를 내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빨리 랩하듯이 했죠. 돌려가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실제로 진짜 가봅시다. 레이아웃의 headers의 header에 index.ts 여기로 오셔서 우리 upload button component에서 upload button click 이벤트 처리 함수 여기로 이제 넘어오도록 하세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실제로 작업을 해줄 겁니다. 뭘 먼저 해줄 거냐면은 const에서 우리 access token을 먼저 꺼내올 거예요. 우리 cookies에서 access token 꺼내올 거고 만약에 이제 이 access token이 존재하지 않는다면은 여기서 내보내 줄 겁니다. Return에서 내보내 버릴 거고요. 자, 아이고, 아이고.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서 const 해서 board image list를 제가 만들 겁니다. string의 배열로 일단 처음엔 빈 배열 만들어 놓을 거고요. 자, 실제로 우리가 이거 URL을 담고 있는 녀석을 따로 만들어야 되죠. 이 녀석 우리가 파일을 가지고 있어요. board image file list이기 때문에 파일을 갖고 있으면서 이 녀석을 이제 반복 돌면서 우리 그 파일 업로드 작업을 한 결과인 URL을 받아서 여기다가 이제 하나씩 추가를 해줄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반복을 돌죠. 우리 const에서 일단 파일 꺼내 올 거고 그 녀석은 아이고, 요게 아니죠. Of, of, of. 자, 이렇게 해서 반복 돌 겁니다. 우리 반복 돌 건데 이제 이 배열에서 여기 for each라고 한 녀석과 이 녀석과 동일한데 저희가 이 안에서 이제 그거를 작업을 해야 돼요. 무슨 작업이냐면은 await 작업, async 동기 처리를 좀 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for each 같은 경우는 이제 동기 처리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일단 async 좀 걸어놓고 그래서 동기 처리할 수 있는 작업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먼저 일단 const data 해가지고 우리가 new form data를 만들어야 됩니다. form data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이 form data에다가 추가를 할 겁니다. 무슨 이름으로? 파일이란 이름으로 만들 거고 여기에 이 파일을, 아, 파일 말고 이미지를 합시다. 아, 그냥 파일을 할게요. 파일 해서 이렇게 넘겨주도록 할 거고요. 자, 이 파일을 저희가 이제 const에서 URL 받아올 건데 await 하고 여기서 이제 file upload request 요청을 보낼 겁니다. 이 데이터, 폼 데이터 만든 걸로 이렇게 전달을 해줘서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 URL이 존재한다면 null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null 받으면 작업 안 하도록 할 거고요. 존재한다면은 우리 board image list에 push해서 이 URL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추가한 것만큼 반복 돌면서 URL을 업로드 다 시키고 그거에 대한 URL을 이제 이 board image list가 가지고 있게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잘 됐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실제로 우리 write post post하는 작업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우리 request body 만들어 줍시다. request body 해서 녀석은 우리 post board request DTO type boards라고 되어 있네요. 자, 아이고.
자, 이걸 좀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치고 이것도 좀 고치도록 하고요. 이것도 이렇게 좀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이렇게 고쳐놓고 잘 됐죠. 오타 안 치시게 좀 조심해 주시고요. 자, 오타를 제가 제일 많이 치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타이틀 넣어줄 거고 content 넣어줄 거고 여기 우리 불러오고 있죠. 그래서 방금 URL 받았던 board image list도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넣고 난 다음에 우리 이제 post board request 요청으로 우리가 request body와 이제 access token을 전달을 해줘요. 그리고 then 해가지고 이제 post board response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 이렇게 와가지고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Function 한 다음에 자, post board response, response죠. Response 처리 함수 한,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기 처리까지만 적도록 하고, 자, 그다음 여기서 이제 const 이제 post board response 해가지고 녀석이 이제 response body 같은 경우는 타입이 post board response DTO를 받거나, 제가 잘못 적어 놓은 게 있죠. 자, 여기 post board request 가서 여기 만약에 해가지고 여기 오셔서요. 이 에러의 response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return null을 쳐줘야 되는데 이걸 안 했습니다. 여기도 이제 이것도 돼 있네요. 이렇게 좀 작업해주고 밑에도 요거 잘못 적힌 거 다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다시 돌아와서 녀석의 타입은 이제 또 response DTO 타입도 받을 수 있고요. 또는 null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해주고 그래서 제일 먼저 만약에 우리 response body가 <clears throat> null이라면은 밑에 작업 안 하도록 할 거고요. 그래서 이제 꺼내 오겠습니다. 코드를 response body로부터 꺼내 올 거고 만약에 자, 이 에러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에러가 VF, NU, AF 이렇게 있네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인증 로그인에 대한 잘못 처리된 거기 때문에 이걸 먼저 처리합시다. 만약에 코드가 AF이거나 또는 코드가 이제 NU이면은 저 navigator 써가지고 이거를 이제 auth path로 돌려 보내겠습니다. Auth path로 이렇게 돌려 보낼 건데 내비게이터를 저희가 안 만들어 놨네요. 아, 위에 navigate라고 해놨구나. 이 navigate를 하고요. 그러면은 저기도 바꿔야겠는데. 그래서 일단 여기 return해서 이렇게 좀 잡아놓고 잠깐 지금 기억났을 적에 가서 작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views 폴더에 이제 board right에 index.ts 있죠. 여기 제가 내비게이터라고 적었는데 이건 navigate라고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navigate 함수 위에 선언해 놓은 것과 밑에 부분에도 좀 작업을 좀 해놓고요. 일관성을 좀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좀 이렇게만 좀 처리해 놓고요. 밑에서 자, 여기 return을 좀 시켜야겠는데 다시 그래서 return 좀 시키고 그 다음에 if 해서 자, 만약에 이제 코드가 VF이면은 우리가 이제 alert를 좀 띄우겠습니다. Alert 띄워서 아, 근데 사실 요거 뺍시다. 이거 빼죠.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똑같이 한 줄로 되게. 이러고 나서 여기서 모두 입력하세요라고 제목과 내용은 이제 필수입니다 라고 이제 가볍게 좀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그 다음 이제 VF 했고 NA 바로 DB네요. 자, 그래서 코드가 DB이면은 그냥 alert 띄우지 않고 그냥 뭐 여기서 이렇게 하지 말고 DB 처리 좀 해놓지 말고요. 자, SU 그래서 return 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른 곳 좀 들려서 보고 저 기억력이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다른 곳에는 DB에 대한 데이터베이스 오류입니다를 해놨네요. 그럼 여기도 추가를 좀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오류입니다를 이렇게 좀 추가를 좀 해놓고 자, 이렇게 작업을 좀 해놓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작업 다 끝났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해줄 작업은 reset board를 해줄 겁니다. Reset board에서 우리 입력되어 있는 보드 값을 다 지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user를 검색을 할 건데, 자, 만약에 user가 로그인 user죠. 로그인 user가 존재하지 않는다면은 일단 return 시킬 거고, 발생하지 않을 확률이 높은데 자, 밑에 코드를 이제 안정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작업하는 겁니다. Const에서 이제 로그인 user로부터 이메일을 꺼내올 거예요. 꺼내와서 이제 navigate 써서 자, 우리 user path 해가지고 이메일을 전달해서 my page로 넘어가도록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놓고 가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죠. 갑자기 여기 왜 이래 됐지? 넘어가지지가 않네요. 자, app.tsx 좀 잠깐 오셔서 access token이 user 값이 없어서 지금 돌아오는 것 같은데, 자, application access token 존재하죠. Access token 존재하는데 다시 일단 이거 다 꺼놓고 자, 깔끔하게 한 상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Write에서 로그인 user가 존재하지 않으면 navigate 쳐라. 아, 이거 좀 지우겠습니다. 지워 놓을게요, 일단. 지금은 좀 이거를 제가 로그인 user로 하지 말고 어디 갔죠? 여기 로그인 user 말고요. 여기 밑에다가 쿠키 상태를 좀 만들어서 쿠키를 쳐다보도록 할게요. 쿠키 상태 하나 만들어주고 여기서 const 해서 cookies와 set cookies 해서 use cookies 꺼내올 거고요. 그래서 자, 이렇게 온 다음에 const access token을 쳐다보게 할 겁니다. Access token. 자, cookies에서 이제 access token 하고 만약에 access token이 존재하지 않으면은 메인으로 돌려보내겠다라고 이걸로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잡아놓고 다시 이제 board write로 넘어가면은 이제 작업이 되죠. 그래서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목을 작성해 주세요. 게시물입니다. 적어주고 본문 내용 본문입니다. 적어주고 가볍게 적어놓고 자, 바탕화면에 이미지 이렇게 아무거나 하나 추가해가지고 두 개 해볼까요? 아, 업로드 잘못 눌렀네요. 업로드를 눌러버렸어요. 자, 이렇게 my page로 일단 넘어와집니다. 여러분들 두 개 한번 넣어보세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와가지고 보드 테이블 한번 보면은 이렇게 게시물입니다. 방금 작성한 거 있죠? 이 방금 작성한 게 이렇게 들어와지고 그 다음에 이미지 쪽도 가보면은 방금 작성한 게 이제 3번 게시물인가요? 3번 게시물에 대한 이미지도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로 이제 직접 한번, 좀 길죠? 자, 요걸로 제가 한번 이렇게 보내보면은 이미지도 잘 받아와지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게시물 작성 해봤어요. 잘 되죠? 다음 시간에는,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게시물 상세 보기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게시물 상세 보기도 저희가 조금 만들어야 되는 부분들이 좀 많은 부분이 있어서 조금 힘들 수 있지만은 좀 오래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 하고 이제 my page 만들고 my page 내가 작성한 게시글 불러오는 거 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나머지는 이제 금방금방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